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삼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샘가에서는 레위기서를 묵상하는데 오늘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칠 일 동안의 제사장 위임식에 이어서 팔 일에 극적으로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은 아론의 두 아들의 죽음으로 얼룩지고 말았습니다. 그토록 거룩하고 은혜로 넘치는 분위기가 일순간 사라질 위기에 처하게 됐다는 것이죠. 먼저 일에서 이 절까지는 불순종하여 심판받는 제사장이라는 내용입니다. 화려한 의복을 입은 제사장 두 명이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어겨 다른 불을 담아 분향하였기 때문이죠. 번제단에서 피운 불로 향로에 채워야 하는데 두 사람은 다른 장소의 불로 향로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켰죠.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행했을 때는 여호와의 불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상징으로 내려왔죠. 그러나 이번에는 심판의 의미로 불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도 하나님의 뜻과 방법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멸시하는 일이 되죠. 두 아들은 성막을 세우는 것, 그 안에 성물을 만드는 것, 아론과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워 위임하는 것, 레위기의 제사와 그 규례를 말씀할 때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전하며 행하고, 또 위임식과 첫 제사가 모세가 명한 대로 진행되었다는 사실에 주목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두 아들의 모습은 빈번하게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라는 말씀과 대조되는 행위로서 그의 행동은 가볍기가 이를 데 없죠. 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슬픔을 감춰야 하는 제사장의 모습입니다. 제사장이 거룩을 훼손해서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가까이 하는 사람을 통해서 당신의 거룩함을 나타내시기 때문입니다. 가장 슬픈 사람은 아버지 아론이었을 것이죠. 같은 공간에 있던 두 아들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슬픈 기색을 드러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아들들이 형제의 시신을 처리하지 못하게 했으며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는 등의 애곡을 금지하고 장례 참석도 금, 금지했습니다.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했습니다. 이는 이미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아서 정결한 직분을 받았음을 상기시키는 말씀이기도 하죠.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했습니다. 이는 부정한 것에 닿지 못하게 하셔서 거룩함을 유지하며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편의 중보자로서 하나님의 진노를 대변하도록 하기 위한 뜻일 것입니다. 이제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슬픔을 딛고 일어서는 제사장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찾아오셨죠. 레위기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만 말씀을 하시거나 동시에 모세와 아론 두 사람에게 말씀을 하셨죠. 레위기에서 아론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은 여기가 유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에게 찾아오셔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가는 것을 금하지 않으셨죠. 거룩하고 무거운 제사장직을 재확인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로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명하셨습니다. 술에 취하면 분별력을 잃죠. 아마도 나답과 아비후가 술에 취해서 향로에 다른 불을 담아 분향했으리라는 추측도 가능하죠. 거룩하고 속된 것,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가르치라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실패한 아론에게 다시 거룩을 향해 나아가도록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했을지라도 다시 힘을 주셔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생가가족 여러분, 이 같은 위기의 상황은 다른 곳에서도 찾아볼 수 있죠. 초대교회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죽음입니다. 은혜가 충만했던 교회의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일이었죠.
이는 하나님의 말씀과 주께서 주신 사명과 그의 나라, 그의 교회를 거룩하고 견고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제사장의 직무를 경솔하게 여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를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셨다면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하신 말씀, 계명과 성막의 건립과 회막에서 모세를 불러 명한 레위기의 모든 말씀을 의미 없게 만들고 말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엄한 진노는 적절한 것으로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을 수밖에 없음을 지도자나 백성들에게 알리신 것이죠. 오늘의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몇 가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째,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분명하게 보았다는 사실이죠. 둘째, 하나님이 명하신 말씀은 철저히 지켜야 함을 배웠습니다. 자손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고 했죠. 아론의 잠잠한 침묵은 인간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법을 중시하는 삶의 정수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셋째, 제사장의 직분, 사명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시죠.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하심을 나타내시고 온 백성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신다라고 했는데, 이는 직분자들을 엄히 대하시겠다는 말씀이기도 하죠. 넷째, 제사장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했죠. 음주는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라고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죠. 분별력이 흐려져서 아론의 두 아들 같은 죄를 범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의 경고를 잘 받아야 합니다. 거룩한 것은요, 드려진 것이나 드려질 것을 의미하죠. 부정과 정함은 불결한 것과 깨끗한 것으로 이것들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섯째, 엄격하고 철저한 것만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는 사실이죠. 나답과 아비후의 사건으로 성막과 제사장직의 제도는 견고하게 되고 백성들에게 큰 교훈을 주었습니다. 신약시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죽음으로 교회가 더더욱 든든하게 세워져 간 것도 사실이죠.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좀 더 엄격하고 철저하게 지켜가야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직 말씀, 예배 중심의 삶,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바르게 감당하도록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이 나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